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2025 수능 완성 1강 핵심 포인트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문제마다 자세한 설명은 EBS의 여러 선생님들 강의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5분 내외로 각 강마다 핵심적인 포인트 그리고 틀리기 쉬운 내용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그리고 주말에 두 번씩 한 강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8월 말까지 2025 수능 완성 전 강과 모의고사 5회를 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9월 모의평가에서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1강 핵심 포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마 대표 문제가 되겠고요. 핵심 포인트는 남반구는 문제를 풀 때 가능한 눈에 잘 보이도록 동그라미나 여러 가지 표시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남반구는 북반구하고 전부 반대가 되는데요. 문제를 풀다가 잊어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잘 보이고 선명하게 표시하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쭉 내려가서 2.2번 문제가 되겠는데요. 2번 문제의 보기 기역을 보시면 메소사우루스가 서식하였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거의 물어보지 않는 내용이 되겠는데요. 그래도 한 번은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적어두었고요. 판게아 그리고 대륙 이동설을 이동할 때 증거로 얘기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메소사우루스 그리고 리스트로사우루스, 키노그나투스, 글로소프테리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기억하시면 좋으냐 하면 사우루스라고 하는 게 들어간다면 대륙 이동의 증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우루스, 크크, 키노크나투스, 키역이 들어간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크, 글로소프테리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몰라서 그림을 좀 봐두시면 조금 더 기억이 오래될 것 같아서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오른쪽에 첨부를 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7번 문제가 되겠는데요. 보기 기역이 되겠습니다. 기역과 니은은 같은 종류의 판이 경계이다 라고 되어 있죠. 저는 처음 문제를 풀 때 기역과 니은은 당연히 동일한 판이기 때문에 맞다라고 했는데요. 해설지를 보니까 기역이라고 하는 건 판의 경계 중 발산형 경계이고요. 니은은 판의 경계 중 보존형 경계이기 때문에 서로 다르다, 틀린 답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10번 문제가 되겠고요.
몇 개의 판이 존재하는지를 물어보고 있는데 판의 경계를 먼저 보셔야 되겠고, 판의 경계가 3개이니 더하기 2를 해서 판은 4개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통 해령에서 판이 몇 개인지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옆에다 잠깐 그려보면 해령이 이렇게 있고, 당연히 끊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해령이 하나, 판의 경계가 하나이니까 판은 몇 개죠? 1 더하기 2를 해서 2개가 되는데, 만약에 판이 끊어진 경우에는 학생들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하나, 둘, 셋, 네 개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자, 이걸 보통 학생들이 설명할 땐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을 자른다고 이 사람을 두 개라고 하지 않는다. 해령이 하나 있었는데 해령이 끊어졌다라고 해서 이것을 네 개라고 하지 않는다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요거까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3.1번 문제가 되겠고요. 조금 낯선 등 수심 그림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해구는 6000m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초음파의 속도가 1500이기 때문에 왕복 시간은 8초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림에서 6000m가 있다면 이곳은 보나마나 해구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간격이 좁다라는 건 차이가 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등압선의 간격이 좁다면 차이가 크다, 바람이 강하게 분다, 겨울철 등압선이 되겠고요. 만약에 등고선이라면 경사가 급하다, 그러면 해구라고 기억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어서 2번 문제가 되겠고요. 해양판의 확장 속도가 P가 Q의 2배라고 했습니다. 확장 속도가 2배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빨리 이동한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러면 연령 증가율은 반대로 1대 2가 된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4번 문제가 되겠고요. 동일한 거리인데 나이가 어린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이 나이가 어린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나이가 어리다라는 얘기는 빨리 이동했다라는 이야기고요. 빨리 이동했다라는 얘기는 동일한 시간에 많은 거리를 갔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폭은 더 넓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보기 니은이 되겠습니다. 심해 퇴적물의 평균 퇴적 속도는 뭐보다 빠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처음에 계산할 때 심해 퇴적물 700m만 계산한 게 아니고 위에 6km까지 같이 포함해서 계산했는데 이렇게 되면 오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읽을 때는 단어를 잘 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심해 퇴적물, 즉 700m에 대해서 속도를 계산해야 된다라는 것 적어 두었습니다. 자, 7번 문제 보기 디귿이 되겠고요. SiO2의 함량을 묻고 있는데 이미 쉬운 과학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 2 하나 더 주세요. 자, 그러면 5이니까 5, 2라고 적고요. 하나 더, 5에다가 하나를 더 더하면 6이 되겠고요. 2에다가 하나를 더 더하면 3이 되겠죠. 자, 그래서 52%, 63%가 SiO2의 함량 기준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1강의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드렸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을 통해 질문을 주시고 규칙적으로 3일 정도에 한 번씩 한 강을 풀어본다면 9월 모의평가 전에 2025 수능 완성을 전부 풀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꾸준하고 규칙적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고생했고요. 다음 시간에 2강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